뭐냐? 그걸 여기까지 가져왔어?
당연하지. 귀찮다고 방심하면 한 방에 훅 간다 너. 말해봐. 뭔 일 있었던 건데?
뭐가?
나 없는 사이 뭔 일 있었던 건데?
아니야. 그 무슨 일은. 자자.
에이씨, 말하라니까!
아, 미안. 난 너 자는 줄 알고.
내가 물고기냐? 10초 만에 잠들게?
미안, 미안. 조용히 할게.
키스라도 했냐? 좋았어? 싸대기 때리지 않았으면 나쁘지 않았나 보네. 싸대기 때렸어?
아니?
그럼 뭐가 문제인 건데?
몰라.
야, 고민하지 마. 싫으면 말어. 요즘 세상에 키스 한 번이 뭐 대수냐? 아, 나도 키스하고 싶다. 확 그냥 막 그냥 막.
조용히 좀 해. 애들 다 듣겠다.
부러워서 그런다, 이 기집애야. 부러워서. 야, 겁나 맛있어. 보건쌤은 어떻게 알고 이런 걸 샀지? 왜?
난 아무것도 안 느껴져.
야, 혼자 이만큼 다 처먹어놓고 뭐가 안 느껴져. 양심 있어 봐봐 좀.
나 느낌이 없어.
응?
아무 느낌이 없어.
뭐가?
이강호랑 키스했을 때 아무 느낌이 없었어.
신경 쓰이긴 하지. 생각도 나고. 걔가 너 좋다 그러면 막 여기가 막 간질간질하지 않아?
그런 것도?
하, 근데 왜 아무 느낌이 없었지?
뭐 하는 거야?
혹시 네가 원석 오빠 쪽인데 아직 깨닫지 못한 상황인가 해서.
아니야, 그건.
확실해? 아, 그럼 하나네. 엄청나게 못하는 거지, 이강호가.
어?
더럽게 키스 못하는 놈이라고. 스킬 부족. 아니야?
몰라. 나도 그당 잘하는 건 아니.
하긴 너나 이강호나 두 쑥맥이 만났으니 알만하다, 알만해.
어떤 느낌이 들어야 하는 건데?
아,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
발끝에서부터 불꽃이 터져서 온몸을 타고 머리 끝까지 오는? 가자.
어딜?
백날 말로 설명하면 뭐하니? 실전이 중요하지.
지금 나더러 뭘 하라고?
다른 사람이랑 해봐야 이강우가 문제인지 네가 문제인지 알 거 아니야.
미쳤구나.
너 이거 남녀 사이에 굉장히 중요한 문제다. 아무리 서로 좋아 죽어도 이 합이 안 맞으면 몇 달? 며칠도 못 버틸걸?
아, 그렇다고 아무 남자나 붙잡고 한번 해봅시다 하라고?
사심 없이 키스하게 여기만 한 데가 어딨니?
그래. 한번 해보는 거야. 한번 해보자. 한번 하자.
어?
나랑 한번 하자.
뭔 소리야? 뭘 하자고? 왜? 너 그렇게 갑자기...
한 번 더 해줘.
어? 네가 먼저 시작했다.
나
어.
미경이랑 결혼할래.
어?
미친. 그런다고 나랑 결혼한다는 소리래? 어우, 그만 마셔, 이거 사. 살풀이라도 한 판 해야지. 어디서 이런 하자들만 잔뜩 꼬여서는. 어우.